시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성도들 간에 서로 기도를 부탁할 때 대부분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을 구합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에 바울의 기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영적 건강과 성장을 위한 내용이 핵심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을 넘어 더 중요하고 시급한 영적 필요를 깨닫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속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영에 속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라 해도 죄로 오염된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은 죄의 본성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성도가 죽어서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고 말씀했었는데, 이는 죽을 때 비로소 겉사람과 완전히 이별하고 속사람만 영생을 누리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가 육체 안에 거하는 동안 성령 충만함으로 속사람이 승리하기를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기도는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교훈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기도를 보면서 어떤 기도보다도 우선적으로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믿음으로 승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을 구해야 합니다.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신성과 인성이 완전하신 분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의 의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보여주셨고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주님의 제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영향 아래 있는 사람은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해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영적 싸움의 승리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름으로 둘은 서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하는 대적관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육의 사람과 신령한 사람이 동시에 존재하며 서로 치열한 영적 전투를 벌입니다. 우리는 잠시도 그 싸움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영적 싸움은 성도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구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넘치도록 응답하시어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기도를 통해 무엇을 하나님께 먼저 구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실천함으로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약속의 응답을 받아 영육간의 풍성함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성숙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정결한 하루 되게 해주시고 내일도 복된 주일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